필수. 알고 있으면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줄 의외의 생활 꿀팁 5가지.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 첫 번째 꿀팁. 전자레인지 청소 식초가 답이다. 전자레인지 청소? 벌써부터 귀찮다고? 하지만 걱정 마. 식초와 물만 있으면 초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 전자레인지 용기에 물과 식초를 1:1 비율로 넣고 랩을 씌우지 않은 채로 3분 정도 돌려줘. 칙칙한 냄새가 올라올 거야. 그 냄새가 청소의 신호탄이지. 그런 다음 뜨거워진 물을 조심해서 꺼내고 젖은 행주로 전자레인지 내부를 쓱싹 닦아주면 묵은 때가 마법처럼 사라질 거야. 전자레인지 구석구석까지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면 기분까지 상쾌해질걸. 두 번째 꿀팁. 옷에 묻은 얼룩 소금으로 지워봐. 아, 이런. 옷에 김치 국물이나 커피가 묻었어. 세상에. 셔츠에 소스가 튄 날엔 정말 눈물 나지. 당황하지 말고 소금을 준비해. 얼룩진 부위에 소금을 넉넉하게 뿌려줘. 그리고 손가락이나 부드러운 솔을 이용해서 살살 문질러주면 돼. 소금이 얼룩을 흡수해서 깨끗하게 지워줄 거야. 특히 셔츠나 블라우스에 기름때가 묻었을 때 효과 만점. 소금, 너란 녀석, 정말 든든하다. 세 번째 꿀팁. 냉장고 냄새 제거는 숯이 최고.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퀴퀴한 냄새가 확 난다고. 아침에 일어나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냄새 때문에 밥맛이 뚝 떨어진 경험 다들 있지? 이럴 땐 숯을 활용해봐. 숯은 냄새를 흡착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냉장고 탈취에 아주 효과적이야. 숯을 깨끗하게 씻어서 햇볕에 바짝 말려준 다음 냉장고 구석구석에 넣어두면 냄새 걱정은 이제 안녕. 숯은 습기 제거에도 효과적이라 음식 보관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네 번째 꿀팁. 눌어붙은 냄비 베이킹소다가 해결. 아뿔싸. 음식하다가 냄비를 태워 먹었어. 냄비 바닥에 탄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으면 정말 속상하지. 베이킹소다가 도와줄 거야. 탄 냄비에 물을 채우고 베이킹소다를 넉넉하게 넣어줘. 얼마나 넣냐고. 냄비 바닥이 잠길 정도로 넉넉하게. 그리고 팔팔 끓여주자. 물이 끓으면 불을 끄고 30분 정도 불려둔 다음 수세미로 살살 문질러주면 눌어붙은 음식 찌꺼기가 깔끔하게 제거될 거야. 베이킹소다 정말 만능이지. 다섯 번째 꿀팁. 스마트폰 액정 치약으로 닦아봐. 어머, 스마트폰 액정에 지문이랑 먼지가 잔뜩 묻었네. 닦아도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아서 짜증난다고. 이런 공감. 걱정 마. 치약이 있으니까. 부드러운 천이나 면봉에 치약을 살짝 묻혀서 스마트폰 액정을 살살 닦아줘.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돼. 그런 다음 물로 헹군 천으로 닦아주면 깨끗해진 화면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단, 연마제가 없는 치약을 사용해야 해. 젤 타입 치약도 괜찮아. 이제 깨끗한 화면으로 유튜브를 즐겨봐. 자, 어때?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정말 유용하지? 이 꿀팁들만 잘 활용해도 당신의 일상 훨씬 더 윤택해질 거야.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보자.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그럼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올게.